구독과 좋아요 그리고 알림 설정도 부탁드리겠습니다. 집에서 크림슨 지형 잠깐! 안돼! 준비 덜 됐는데. 된다. 아, 잠시만. 일단 평타. 그리고 저희 아지트로 피신하십시오. 오, 아늑하구만. 좋았어. 여왕거미 안에 놓고 그 다음에 피그미들 싸우게 하자고요. 나이스. 오, 왔다 왔다. 우주선이 왔어요. 어, 큰일 날 뻔했네. 어, 미사일까지는 견디고 레이저를 피할 때는 이쪽으로. 오케이 오케이. 갑자기 많이 나오네. 잠깐만, 몬스터 너무 많은데? 잠깐만, 이 정도라고? 아니, 물량 실화냐? 요리님 곧 죽으실 것 같은데? 아, 잠깐만. 아, 그러니까 얘네들 성능이 별로 안 좋다니까요. 달님 죽으셨구나. 미사일까지는 맞고. 음, 잠깐만요. 장신구 바꿔야겠네. 빛나는 돌로. 오케이, 이러면은 정비시간 짧아지지? 어, 조금만 더 있으면 되고요. 어, 뭐야, 크툴루는 요요 언제 얻으셨대? 달님. 어, 좋아. 미세하게 딜이 들어가긴 하는구만. 어, 뭐야, 다들 요요 있네?
Messing with my head again. You had your heart set on me, but these feels, they come and go.
좋아, 뭐가 나오나, 뭐가 나오나, 뭐가 나오나. 오, 유에프오, 유에프오. 좋아요. 뭐가 나올까요? 뭐가 나올까요? 어, 레, 레이저들이? 좋아, 뭐 나오나, 뭐 나오나? 어, 마법무기 티행님 오셨으면은 좋았을 텐데 아쉽게 됐군요. 아닌가? 아, 아, 일단 화성인 이벤트 끝났고요. 뭐 어차피 또 하면 되니까.
일단 기원 타가지고 아이템 좀 정리할게요. 아니, 정리한다기보다는 그냥 쳐놓을 거지만. 오케이. 자, 레인저템 하나 얻어놨고, 아그나오 얻어놨고요. 됐습니다. 오케이. 오고 있고. 오, 우주선. 오, 오. 아, 우주선이 더, 아. 오, 제노파퍼. 아. 어, 어. 잠깐 가시기 전에 영상 재밌게 보셨나요? 어? 재밌게 보셨다면 구독하기와 좋아요, 그리고 알림 설정까지 꾹 삼위일체. 오케이?